짝퉁 채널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진행할 겁니다. 근데 오늘은 별로 시간이 없기에 보스만 잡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영상이 길지 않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한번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자, 오늘은 프테라노돈 뭐더라, 케첩, 어쨌든 용의 산 보스를 잡을 건데 <laughs> 이제 제가 오늘 박치공룡 보스랑 사마귀도 다 깔아놨고 자원도 많이 모아놨습니다. 광고는 아까 전에 봤었고요. 자, 오늘 시간 관계상 빨리 잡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못 잡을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멀군요. 계속 애들이 방해하는데 여기가 정갈이 있는 곳이고요. 뿔정갈 보스 지금 제 옆에 있죠. 빨간 뿔정갈. 제 갑옷도 정갈 갑옷입니다. 처음에 그냥 정갈인 줄 알았는데 뿔정갈 보스 껍질을 벗겨서 만든 것 같아요. 지금 뿔정갈 보스랑 무늬 색깔 다 똑같죠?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지금 프테라노돈은 어쨌든 저 공룡은 암석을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바람을 일으켜서 기절을 시키고요. 그래서 데미지는 안 받습니다. 하지만 상당히 강력한 보스라는 거. 바람을 엄청 일으키죠. 이래서 강력한 겁니다. 제발 잡으면 좋겠네요.
지금 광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데 지금 피가 굉장히 조금 남았습니다.
4.5 pounds. Surely you can move faster than that.
제 친구가 영웅이 모두 죽을 때까지 광고를 안 보다가 황무지 보스를 못 깼거든요.
A little more. Now that's too much. Oh my god, that's not enough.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옛날에 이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용의 산도 지금 계정으로 따지면 8번째 오는 중입니다.
Do I need to speak to your manager? Who trained you how to do this job? Seriously? That is still too much. You're useless.
그래서 지금 용의 산을 깨본 적이 없어서 지금 도전해본 건데 일단 네, 최대한 빨리 깨보도록 할게요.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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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습니다! 드디어. 아, 이거 진짜. 아, 진짜 제가 와, 이까지 온 건 처음이다. 아, 이까지 온 건 처음이에요. 와, 나중에 제 친구들 그 야옹이 TV랑 그저방우 TV도 불러서 한 번 더 영상을 찍겠습니다. 빠이.